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찰리 인 언더월드라는 신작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 같이 한번 해보자. 이 작품은 점점점. 아이 뭐야 이게? 가위다. 나도 알긴 아는데. 날이 뾰족해. 손잡이가 둥글어. 둘 다 맞는 말이긴 한데 뾰족해. 뭘 갖다 대기만 해도 금방 싹둑 잘리겠어. 이 가위로 뭐든 모양 내서 자르기 좋겠다. 하지만 날카로우니 주의해야 돼. 이걸로 이렇게 종이를 잘라내면 실수로 나를 잘못 다루기라도 하면 이거 다치겠지? 서걱. 잠깐, 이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그러지 마. 아, 어? 이거는 접시가 박살난 거고, 뭐지 이게? 아니, 어? 아니야, 그게 아니야. 가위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헉. 이제 나오네. 주인공 찰리인 듯. 뭐야, 방금 그건 누구야? 꿈이었나? 응? 귀신들인가 본데? 여긴 어디야? 아니, 그 전에 이 가위. 이 가위는 뭐야? 저기 안녕. 누구지? 날 아는 건가? 기억이 안 나. 실례지만 누구신데 아는 척이냐? 난 너 몰라, 꺼져. 요거 마음에 드는데? 꺼져, 몰라. 누구야 이게 있지. 기억이 지워진 건가? 네, 기억이요. 왜 날 뚫어져라 보는 거지? 빛이 어두워지지 않아요. 거짓말하는 것 같진 않네요. 하긴 소장님 말씀 중에 틀린 건 없죠. 거짓말하는 줄도 알 수 있나 보네. 뭐야 저 자식들 무슨 연구대상 관찰하듯이. 멀쩡한 사람을 두고. 사람 맞지? 근데 사람 아닌 듯. 얘 죽은 귀신인 듯. 내가 때가 뭐였지? 어떻게 된 거야 기억이? 당신들 내 기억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당신들 아니? 나 사람 맞아? 기억에 무슨 짓을? 아니야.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세상에 빛이 달라졌을 때부터 이상하다고는 생각했는데 찰리 정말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거야. 찰리? 찰리? 그래, 내 이름은 찰리야. 다행이야, 그건 기억하는구나. 혹시 더 기억나는 거 없어? 어쩌면 기억이 금방 돌아올지도 몰라. 내 이름은 찰리야. 나는, 내 나이는. 영혼이 뒤집어질 것 같은 고통이 밀려온다.
찰리, 찰리, 그만 그만해도 돼. 헉 헉 헉 헉 욱 욱. 역시 그런가. 역 뭐라고? 소장님. 혼잣말이다. 썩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난 어떻게 된 거고? 이제 괜찮아. 여긴 유령사무소야. 아하. 아, 유령사무소니까 얘는 유령이네? 아무도 널 해치지 않을 거야. 웬만해선. 유령사무소? 웬만해선? 유령사무소가 뭐야? 여긴 어디야 도대체? 음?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 찰리 인 언더월드 라는 게임. 이건 이제 스토리 게임이지. 선택지를 선택해서 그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고 엔딩이 달라지는 그런 게임. 그리고 앨범도 있고 첫 만남 사진이 이렇게 나와있네. 가위는 뭐야? 업 적 같은 거. 획득 조건 첫 사건을 마무리. 그 사건들을 해결하나 보다. 지금 뭐 진행할 게 엄청 많아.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많어? 그리고 인물들. 찰리가 있고 유진이 있고 그 외에 둘, 넷, 5명. 그렇게 많진 않아서 다행이야. 챕터 1. 타임라인 챕터 2, 3, 4, 5, 6, 7까지 있어. 스토리가 쭉 나온다는 거지. 이어서 볼까? 찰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기억을 잃었다니. 기억을. 유령은 기억과 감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유진. 그리고 대체 왜 찰리가 빛나는 걸까? 빛? 에이. 그나저나 가위랑은 무슨 상관일까? 얘가 가위 같은 걸로 나쁜 짓을 했나? 어? 찰리는 저렇게 빛나면 안 되잖아. 지팡이에 봉인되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유진. 뭐? 내가 지팡이에 봉인되어 있었다고? 어, 그래? 그럼 얘 봉인이라 나쁜 놈이었던 것 같아 얘. 내가 원래 빛나면 안 된다고? 그래. 그 빛나는 건 대부분 좋은 거잖아. 금, 다이아몬드. 그 빛나잖아. 나쁜 놈이었던 거야 얜. 가위로 뭐 저희 사건을 저지른 아주 극악무도한 범인일 수도 있어. 지팡이에 봉인되어 있었다고? 아, 그건. 유진, 말은 신중히 해라. 위험할지도 모르는 상황엔 더더욱 신중해야 돼. 위험. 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할 일은 아니다. 그저 소장이라는 유령이 뚫어지게 바라본다. 조심할 일이지. 네, 조심할게요. <laughs> 안경 쓴 녀석은 좀 순진한 것 같네. 아니면 얼빠졌던가. 이 말하는 거 봐. 얘는 나쁜 놈이었던 게 확실해. 그러니까 악당 그냥. 저 그림자 덩어리는 대체 뭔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림자 덩어리. 어, 얘. 그러고 보니까 얘는 그림자네. 그림자 덩어리가 맞네. 찰리. 응. 네가 누구인지 궁금한가? 내가 누군지 알게 되면 또 아픈 거 아니야. 아파도 영영 자신을 모르는 채로 살면 안 되지. 너는 악령이었다. 잘 그럴 줄 알았어. 이 나쁜 악당 같으니라고. 뭐? 소장님. 말은 신중히 하라고 하셨잖아요. 확인은 빠르게 해야 해. 여차하면 이 녀석을 다시 봉인해야 할 수도 있다. 다시 봉인이라니. 아이, 내가 뭘 했다고 봉인이야.
여 악당 같아. 아주 가망 없는 녀석은 아니군. 뭐? 네 행동, 선택, 말이 다른 길을 만든다. 앞으로도 그렇게 네 말의 무게를 생각하며 행동해라. 아니 그래서 뭘 확인하려는 거냐고. 네가 얼마나 위험할지를 판단할 거다. 위험하다니. 너는 그 사람들의 꿈속에 몰래 들어가 그들이 공포에 떨도록 위협했다. 오, 야, 근데 대단한 능력인데? 기억이 없다고 해서 다른 영혼이 된 것은 아닌데. 소장이 한 발짝 다가온다. 뭐야, 분위기가 달라졌어. <laughs> 나를 혼내려는 건가, 찰리를? 지금 너를 이대로 풀어주면 네가 또 그런 짓을 하지 않을까? 소장이 한 발짝 더 다가온다. 무서워. 소장님. 유진, 내가 전에 했던 말을. 뭐야, 뭐였는데 방금 대체 저 녀석 뭐야? 아무튼 확실히 알겠어. 저 그림자는 언제든 날 뭉개버릴 수 있다는 걸. 소장이라는 거 보니까 뭐 좀 그 권력이 있는 것 같아. 능력도 되는 것 같고. 젠장, 이럴 거면 봉인을 풀지나 말지. 에이? 봉인을 풀었다고? 왜 푸른 거지? 왜지? 그러면 얘도 무언가 그런 능력이 있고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필요해서인 것 같아. 얘 악령이고 악몽을 꾸게 하는 그런 능력. 봉인을 풀어야만 이유가 있어서 필요해서지 뭐. 둘 다지. 너희는 나를 왜 풀어준 거야? 뭐? 악령이었던 나를 풀어줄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뭔진 몰라도. 어디에든 필요하니까 날 풀어준 거 아니야? 그건 내가 필요한 거지. 저 칼 같은 그림자가 실수로 날 풀어줬을 린 없잖아. 그지? 과연 충분할까? 빛나는 몸에 대해 더 추궁해보자. 기억에 대해. 빛나는 몸이라. 기억? 기억? 무슨 기억? 너 안경 아까 분명 그랬지. 찰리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라고. 무슨 일이 진짜 있었나? 너는 내가 기억을 잃을 줄 몰랐어. 봉인이 된다고 해서 모든 악령이 기억을 잃지는 않는 거야. 그치? 그러면 나는 봉인당했을 때 예상치 못했던 무언가로 기억을 잃었다는 건데. 그러면 내가 기억을 잃은 건 봉인시킨 너희 책임 아니야? 젠장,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laughs> 지가 하는 것도 모르고 말은 하는 거야 이게? 남의 기억을 잃게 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악령 아니냐고! 이런 궤변은 시간 끌기일 뿐이야. 그래 뭐 이거 개소리 하는 줄 다 알아 쟤네들도. <laughs> 그게 무슨, 아니 우린. 어라, 내가 뭔가 아픈 것을 찔렀나. 그렇다면 더 파고들어야지. 정확히 이런 이유로 네가 봉인되었지. 그 사이에 뭐 이유를 말한 거야? 그래? 요 짧은 점점점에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벌어진 일을 남 탓으로 돌리는 것. 기억을 잃어도 감정은 변하지 않는군. 이거 원래 나쁜 놈은 이 크게 안 변해 이거. 젠장 망할, 이렇게 끝나고 싶진. 봉인하는 것이 낫겠. 소장님. 유진. 찰리발이 일리는 있어요. 소장님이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선한 영혼과 악령의 차이에 대해서요.
그래. 선한 영혼은 밝은 빛을 띈다. 악행을 쌓으면 몸에 점점 그림자가 진다. 온몸이 검게 물들면 그 이후에 밝은 빛 한 점 만들기는 정말 힘들다. 그럼 얘는 착한 일을 많이 했었나? 악행이 그림자로 나타난다고. 저 얘기대로라면 저 소장이야말로 어두컴컴한 그림자, 진짜 나쁜 놈이네. 그치? 소장은 진짜 나쁜 놈, 진짜 최고의 악당이네. 자기도 악령이면서 왜 날 저렇게 싫어하는 거야? 게다가 나는 밝은 빛을 띠잖아. 저 말대로라면 난 선한 영혼 아니야? 네, 이전에 악령이었다 해도 지금은 몸이 밝은 빛이잖아요. 이젠 악령이 아니라는 뜻이니까. 그러면 선한 영혼이라는 걸 입증할 기회는 줘야 하지 않나요? 아닌가요? 얘는 뭔가 똑똑한 아이 같아. 네 선택이 그렇다면 존중하마. 이 녀석은 결국 너를 위해 풀어준 거였으니. 정말요? 감사합니다. 유진 쟤를 위해서? 살았나? 아니, 이미 죽었지만 아무튼 지가 죽은 거는 아나 보네. 얘는 죽은 무슨 영혼이야. 당분간은 봉인되지 않을 거다 이거지. 풀어줘서 고맙다. 안경을 위해서라. 이제야 이해되는구만. 고맙다라. 딱히 뭐 고맙진 않아. 치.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안 고마워. 응? 뭐가 이해돼? 날 풀어준 이유. 세상 모든 일엔 공짜가 없는 법이잖아. 널 위해서 풀어준 거라면 납득이 되지. 야, 넌 나 가지고 뭐 할 거냐? 반짝반짝 빛나니까 전구 대신 쓸래? 우, 노잼. 유진, 만약 선택을 되돌리고 싶다면. 아이, 아니에요 소장님도 참 차근차근 알려줘야죠. 뭘 알려줘? 응, 잠깐 설명하자면 여기는 지하철역에 있는 유령사무소야. 이게 시리즈잖아. 이 게임사의 전 게임들. 옛날부터 이 역에는 위험한 분이 있어서 악령들이 많이 몰려들었어. 우, 이 괴물들. 소장님이 유령사무소를 만들어 문을 지키는 동시에 악행을 저지르는 악령은 내쫓고 선행을 하는 유령은 사무소에 들여서 함께했지. 덕분에 지하철역이 다시 개통돼서 나는 이 역의 역무원이면서 유령사무소의 직원으로도 일하고 있어. 역무원이라니 그 말은 너는 저건 귀신이 아니야? 맞아, 난 유령사무소의 유일한 산사람이야. 어, 그랬어? 유령들이 하기 어려운 일을 산사람으로서 도와주고 있어. 유령의 말을 전달해주거나 유령에게 더 좋은 길을 알려주는 식으로. 그렇게 유능한 산사람께서 왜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야? 산사람은 유령의 능력이 없거든. 그래서 난 네가 날 지켜줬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 어딘가에서 비명과 고함 소리가 들려. 우와 우와 <laughs> 소리가 순식간에 가까워진다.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 아이. 리버, 새로운 인물 나왔다. 아이, 괴물인가? 야, 저 창밖에 저거 비 저게 뭐 켜 저런 거. 오요요요 죽방 같은 걸 날리나? 어. 슉. 오, 역시 소장님.
대단해. 오, 요런 건 거의 뭐 애니처럼 나오네. 잡았어. 잡았어. 역시 소장님. 으아. 너도 언젠간 저렇게 할 수 있을 거야. 살아있는 살냄새 맛 피눈물 괴로움 들어갈래 살고 싶어 나를 살려줘 다시 들게. 아, 악령의 소리. 저게 무슨, 저게 무슨. 네 미래가 될 뻔했던 모습이다. 옛날에 너는 이성을 잃고 아무에게나 해를 끼치고 다녔지. 악령이 될 게 분명한 유령이었어. 그래서 널 봉인했다고 들었다. 저렇게 된다고? 하지만 걱정 마라. 선행을 하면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 확신을 가지고 선한 길로 나아가면 돼. 유진을 믿고 따르면 될 거다. 박살내려고 했으면서 갑자기 친절해졌어. 아까 나를 시험해본 거였나? 시험해본 거 같아. 그런 건가? 아유 시끄러워. 잠깐 조용. 검고 흰 머리카락이 악령의 입을 꽁꽁 싸민다. 후, 오늘도 열심히 일했다. 추가수당 줘야 해 소장님. 악령을 잡는 그런 애들인가 보다 얘네들. 사무소 안까지 악령을 들여놓고 웃음이 나오는가 보지? 산 사람과 닿기 전에 악령을 치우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넘쳐나는 지하철역까지 악령을 몰고 와? 소장님아 말은 바로 하자. 나는 악령을 소몰듯 몰고 온 게 아니고 초짜 카우보이처럼 질질 끌려왔거든. 방금 못 봤니? 우와, 저 유령은 헌터 같은 뭐 그런 것 같아. 유령 헌터. 친해지고 싶은 걸. 가까이 가기 무섭지 않을까? 얘도 악령이고 악령을 막 이렇게 해치는 잡는 건데 무서워. 무서워. 네 게으름이라면 이미 질리도록 보고 있다. 말을 예쁘게도 하네. 아주 깜찍해. 일손이 부족한 상황에서 직원에게 채찍질을 하다니 아주 귀감이 되는 상사야. 하긴 직원은 무슨, 난 그냥 사냥개였지. 뭐 악령은 잘 제압됐잖아요. 산 사람들도 다들 멀쩡하고요. 역무원이 또 있네. 으아, 방금 보셨어요? 전등이 막 깜빡거리는 거. 여기 문제가 생기는 게 어디 한두 번인가요? 근데 왜 이렇게 춥지? 얘네들은 사람이라서 모르는 거야. 저런 귀신이 왔다 간 걸. 아무튼 곧 멀쩡해질 거니까요. 크흠, 금방 치울게. 일단 여기 새로 보는 친구랑 인사부터 하고. 안녕 아가, 넌 누구니? 흔치 않게 밝은 친구네. 뭐다. 아, 그래야죠. 찰리 이쪽은 리버 사무소의 일원이야. 재미있고 좋은 유령이지. 리버 이쪽은 찰리. 예상과 좀 달라지긴 했지만 우리 사무소에 들어왔어요. 뭐 얘가 그 찰리. 지팡이에 봉인되었던 가위질쟁이 악령. 이제 나오네 정체가. 가위질쟁이 악령. 예철도의 세 번째 괴담을 만든 애치곤 엄청 밝네. 괴담의 주인공이야 또. 오, 유령세계의 인플루언서인가 본데? 내가 괴담을 만들어. 난 대체 옛날에 어떤 놈이었던 거야? 뭐야, 반응이 이상한데? 사실 봉인하기 전엔 그림자였는데 풀어보니 이렇게 빛나고 기억도 리버? 그림자가 왜 없어져? 그게 없애고 싶다면 반짝하고 사라지는 거야?
뭔가 얘는 특이한 악령인가 보네. 그럴 리가 없잖아. 악행이 남아있을 텐데 빛날 리가 없다고. 아우, 왜 나한테 지랄이. <laughs> 귀가 안 좋은 거냐, 머리가 나쁜 거냐. 요거 왜 나한테 지을 리을이야 이거 왜? 난 아무것도 모른다고. 리버 진정해요. 찰리는 자기 이름 빼곤 기억이 전부 사라졌어요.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미안. 아이고 미안해라. 내가 성격이 이래. 황당한 일을 겪으면 좀 격하게 반응하거든. 반응 두 번 겪었다간 눈 뒤집고 달려들겠네. 그냥 아주 그냥. 격하게 반응한 것 치곤 금방 진정하네. 생각보단 이성적인가 봐. 근데 진짜 그럴 리가 없어. 그냥 그림자가 늦게 올라오는 거 아닐까? 곧 돌아오겠지. 걱정 마. 그림자만 남아도 친하게 지내줄게. 이성은 개뿔. 그냥 도라이네 도라이. 그냥 이거저거 그냥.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네 후임이나 다름없으니 잘 가르칠 생각이나 해라. 오, 얘 시다바리가 되는 건가? 그런가? 헤이든? 가르쳐? 작은 유령이 리버의 머리카락 사이에서 고개를 내민다. 얜 뭐야? <laughs> 머리카락 사이에서? 리버가 막내 가르치는 거야? 아, 헤이든 거기 있었어? 이건 또 뭐야 이건. 막내 안녕. 헤이든은 헤이든이야. 이래 보여도 유진보다 선배라고. 네, 헤이든 선배님 늘 많이 배우고 있어요. 하하, 귀엽지 않니? 여기 있으면 심심하진 않겠다. 이 사무소 잘 돌아가긴 해. 심심하진 않겠다. 시장바닥이 따로 없군. 다들 조용. 넵. 응. 뇌, 뇌. 사무실 안에 잠시 침묵이 흐른다. 그래서 지팡이는 어디 갔지? 여기 있어요. 잘 챙겨둬라. 그 지팡이 날 봉인했던 거지? 이거 맞아? 이건 유령의 중요한 물건이야. 강한 유령들은 자기만의 중요한 물건을 가지고 있어. 소장님은 보다시피 부채를 가지고 계시고. 그러네. 나는 모자 가지고 있어. 모자? 이거 있으면 고양이랑 말할 수 있다. 나는 비밀. 아마 네 중요한 물건은 가위인 것 같은데. 가위. 그래. 여기 스토리의 중요 아이템 가위 같아. 시작부터 나왔잖아. 소장이 가위를 가져가 살펴본다. 이 가위에 대해서도 기억나지 않는 건가? 전혀 안 나. 알겠다. 유진, 이 가위는 네가 가지고 있어라. 네? 뭐? 찰리가 위험하지 않다는 확신이 생기면 돌려주도록. 또 시작이네. 어떤 작용을 할지 모르는 일이니 아직은 신중해야 한다. 아주 불쾌할 만큼 신중한 경향이 있으시네. 헤헤, 벌써 소장님을 다 파악했구나. 하지만 답답해도 어쩔 수 없어. 소장님 말은 사람 빡치게 할 때도 있지만 틀린 적은 없거든. 확실해? 그럼 그러니까 내가 여기 붙어있지. 나로서는 빨리 빛 자체가 되어서 사라져 주길 바란다만. 찰리, 가위는 당분간 내가 맡을게. 뭐 그러던가. 기억도 안 나니까. 이 중요한 물건은 그 지팡이냐? 나는 산 사람이니까 아직 중요한 물건이 없어. 굳이 따지자면 내 몸이 내 중요한 물건이겠지? 하하 하하하. 그럼 지팡이 주인은 어디 있는데? 그럼 네 몸은 내가 당분간 가지고 있으면 되냐? 요거 어때?
으이? 네가 내 가위를 갖고 있겠다며? 공평하게 내 건 내 거, 내 건 내 거 하면 되겠네. 응? 그런. 엑스발, 뭘 그렇게 놀래냐? 농담도 못하겠네. 너 농담이었어. 네 녀석 비리비리한 몸 따윈 하나도 관심 없거든. 준대도 안 가져, 퇴. 그렇게까지 말하니 약간은 서글픈데. 언제까지 유진 몸 얘기만 할 거야? 유진 몸 말고 더 생산적인.
몸, 몸, 산몸.
뭐야 갑자기 머리카락은 언제 풀고?
살아있는 몸, 비어있는 몸 어디야, 어디에.
아, 이게 악령이 한 방향을 향해 발버둥치기 시작한다. 두드려 패야지 이거. 헉, 저긴 내 몸이 있는 방향인데. 유진 몸이야 꽃이 지켜주고 있지 않아? 사실 꽃이 거의 시들어서 슬슬 바꿔야 해. 리버, 빨리 봉인하던가 내쫓던가 찢어버리던가 해. 에이, 쓸데없이 입만 센 게 소장님아 양심이 있으면 좀 도와줘야 하지 않을까? 지금 네 힘으로도 할 수 있단다. 마가대. 이 아무리 훈련이라도 이딴 식으로 굴래.
찾았대.
으악, 나 좀 잡아줘. 리버가 찰리의 팔을 잡아챈다. 으악, 뭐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끌려가겠어. 덩치 큰 유진의 팔을 잡아챈다. 강한 유령이라는 헤이든을 끌어. 헤이든? 머리카락 사이에서 나온 거 보니까 조금해서 약할 것 같은데? 덩치 큰 유진을 잡아채자. 으악! 날 잡으면 어떡해? 아이, 그러고 보니까 얘는 사람인데. 그렇다고 저 꼬맹이를 잡으리? 그건 그렇네. 헤이든은 선배인데 헤이든도 도와줄 거야? 너는 그냥 떨어져 있어. 헤이든. 으악이야, 소장 개. 으악, 리버랑 찰리랑 유진이 끌려간다. 내가 잡아줄게. 헤이든 안 돼. 주아시야. 악령이 유령들을 끌고 어디론가 달려간다. 이렇게 진행되는 스토리의 게임이지. 스토리를 보고 선택지를 선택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림도 간간히 나오네. 요걸 보면서 즐기는 그런 게임. 보다 보면은 요 위에 포인트 요게 필요해서 요거 뭐 광고 보고도 충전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현질로 충전하고 그렇게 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일단 여기까지.